인어냥! 마침 있어서 다행이다. 케이키한테 스프링클이 없어.
아니, 네 생일날에?
어, 맞아.
그래서 여기 온 거야. 혹시 케이키가 스프링클을 되찾게 해줄 묘약이 있을까?
어, 글쎄. 그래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을 거야. 어디 보자. 여기에 웃음 묘약이랑 무지개 묘약이랑 피클 묘약이랑 또... 아! <laughs> 여기 있네. 스프링클 묘약이야. 이 묘약 한 방울만 뿌려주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스프링클 멋진 기분이 들 거야.
고마워, 인어냥. 이거면 되겠지?
자, 그럼
우와.
됐다. 기분이 어때, 케이키?
속이 조금 따끔거리는 거 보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.
어?
케이키가 풍선처럼 날아가고 있어.
어, 이런. 이건 스프링클 묘약이 아니잖아. 이건 내 풍선 묘약이었어.
나 날아간다.
케이키!
예! 안녕, 플로이드.
우리가 얼른 케이키를 도와야 해.
오, 이거 봐. 어서 타세요. 목적지는 바로 케이키. 야호!
<laughs> 조금만 더 버텨. 우리가 가고 있어.
몸이 풍선이 된 것도 재미있기는 한데 이젠 어떻게 내려가지?
잠시만. 생각해볼게. 오, 아하! 케이키! 트림을 해야 해.
트림?
그래, 트림을 하면 공기를 밖으로 빼내게 되잖아.
이렇게 말이야.
<laughs> 맞아, 바로 그렇게. 케이키도 트림을 해야 해.
<laughs> 알겠어, 해볼게.
어머, 반짝이는 물결이야. 줄어들고 있어.
계속 트림해.
아, 미안.
네가 해냈어, 케이키.
이제 너도 어서 타.
휴, 도와줘서 고마워.
자, 꽉 잡아.
예!
<laughs> 잘 있어, 플로이드. 고마웠어, 열기구야.
다른 묘약을 줘서 너무 미안해, 케이키. 스프링클 묘약은 다 떨어진 것 같아.
괜찮아, 인어냥. 풍선이 되는 거 재미있었어. 근데 스프링클을 되찾을 방법을 진짜 알고 싶다.
걱정하지 마.
이 나분양님이 왔으니까 내가 알아낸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될지도 몰라.
고마워, 고마워, 진짜 고마워.
뭐 아직은 고마워하지 마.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모르지만 분명 효과가 있을 거야.
그럼 어서 해보자.
자, 지금부터 날 따라하기만 하면 돼. 간다. 한 발로 뛴 다음 한쪽 눈을 감고 해적처럼 노래하는 거야. 아이, 그럼 시작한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케이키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이거 진짜 웃기다, 나보냥.
고맙기는 한데 저 스프링클은?
확인해볼 방법은 딱 하나지.